네, 이 기사는 따뜻합니다. 이 코웨이가 장애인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국내 민간 기업 최초로 휠체어 농구단을 출범한 데 이어서 이 시각장애인 합창단까지 만들어 이 장애인들이 마음껏 재능을 펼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단원 모두를 직원으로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돕는 게 아닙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농구 코트 위에서 휠체어를 탄 열한 명의 선수들이 경기에 한창입니다. 격렬한 몸싸움에 휠체어가 넘어질 듯한 상황에서도 물러섬이 없습니다. 코웨이가 지난 오월 국내 민간 기업 최초로 창단한 장애인 휠체어 농구단의 모습입니다.
코웨이는 지속 가능한 사회 구축에 기업의 역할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에스지 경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을 위한 일회성 지원이 아닌 전문 분야에서 장애인의 직업 재활과 안정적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휠체어 농구단과 시각장애인 합창단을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코웨이는 올해 장애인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안정적인 장애인 일자리도 창출한다는 차원에서 휠체어 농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합창단은 음악 전공자, 뮤지컬 배우 등 모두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증 시각장애 예술인 열 명으로 구성됐는데요. 눈길을 끄는 건 코웨이가 단원들 모두를 직원으로 채용한 점입니다. 때문에 코웨이 합창단 소속 시각 장애인들은 안정적으로 음악 활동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웨이는 사회적 책임 강화의 일환으로 장애인 고용을 꾸준하게 확대해오고 있는데요. 코웨이가 올해 채용한 장애인 직원은 전년 대비 삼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웨이는 휠체어 농구단과 합창단을 통해 채용 규모를 확대해 장애인 고용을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앞으로 장애인들의 사회적 자립을 지원하고 기업의 사회적 소임을 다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해 이에스지 강화 일환으로 단순한 환경 경영만이 아닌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인간 중시 경영을 실천하고 있는 코웨이. 그들의 상생 사례가 업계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